일본 최대 남성 아이돌 기획사 자니스의 설립자인 고 자니 키타가와의 친누나이자 쟈니스 명예회장 메리 키타가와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 폐렴으로 도내 병원에서 향년 구십삼 세의 나이로 타계했습니다. 관련 소식은 타계 삼 일 뒤인 십칠 일 쟈니스 측의 공식 발표로 알려졌습니다. 과거 고 자니 키타가와 사장이 프로듀싱에 집중했다면 고 메리 키타가와는 실질적인 경영 및 행정 업무를 맡아왔으며 스타일리스트로서도 참여하며 현재도 자니스의 상징으로 꼽히는 반짝이 의상 등을 고안한 인물입니다. 이로 인해 가족 경영이었던 족벌 기업 자니스는 이제 고 자니 키타가와의 조카이자 고 메리 키타가와의 딸 후지시마 주리 케이코만이 쟈니스 사장으로서 경영진에 남게 되었으며 부사장이자 자니스의 인기 아이돌 출신 타키자와 히데아키와 투톱 체제로 회사를 본격적으로 경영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자니스는 소속사의 연습생 개념인 자니스 주니어들로 결성된 정식 데뷔 전에 주니어 그룹에서 마침내 일 년 반 만에 새 데뷔 그룹을 낙점했습니다. 바로 이천십팔 년 시월 육일 주니어 그룹으로 결성되어 활동해온 나니와단시입니다. 오사카를 중심으로 하는 칸사이 지역에 있는 자니스 칸사이에 속한 칸사이 주니어 그룹 나니와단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데뷔 예정이며 자니스가 아라시의 음반 발매를 독자적으로 하기 위해 설립했던 음반 레이블 제이스톰을 통해 데뷔 음반을 발표할 예정임이 알려졌습니다. 이 제이스톰 레이블의 사장은 쟈니스 사장직을 맡고 있는 주리가 맡고 있긴 하지만 그룹 프로듀싱은 현재 타키자와 히데아키가 프로듀싱에 일부 참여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타키자와 외에 칸사이 주니어 출신인 칸자니에이토의 멤버 오쿠라 타다요시가 그룹 프로듀싱에 참여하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사람에 따르면 십일월 십이일 데뷔 음반을 발표할 예정인 나니와 단시의 데뷔곡은 이미 준비된 상태라고 합니다. 타키자와가 프로듀싱한 스톤즈와 스노우맨은 해외 진출 계획을 적극적으로 어필한 것과 달리 나니와 단시는 칸사이 사투리를 쓰기도 하는 지역색이 강한 칸사이 주니어 그룹이기도 하고 일본 내수 시장에서 어필되는 칸사이 특유의 개그 이미지를 함께 가져갈 예정이기 때문에 해외 진출에 대한 계획은 현재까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멤버들도 데뷔 결정과 함께 남긴 메시지로 일본에서 돔 투어를 하고 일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연말 음악방송인 홍백가합전에 나가고 싶다고 밝히는 등 기존 선배 그룹들이 달성해본 현실적인 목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부터 가입비 천 엔, 연회비 사천 엔 등 총 오천 엔 한화로 약 오만 원으로 유료 회원 모집을 시작한 공식 팬클럽 나니팜 모집에는 스물네 시간 만에 십이만 명의 가입자를 돌파하며 팬클럽 모집 하루 만에 추정 매출액만 한화로 약 육십억 원을 달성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또한 팔월 구일에 개막한 프로야구 못지않게 인기를 끌고 있는 일본의 고교야구 대회 코시엔에 이천이십일 년 대회 테마송을 부르는 등 데뷔 음반 발표 전부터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이미 데뷔 발표 직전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일본에서 일만 명에서 이만 명 규모의 공연장에서 투어 공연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아레나 투어를 개최하고 있었을 정도로 정식 데뷔 전부터 상당한 규모의 팬덤을 거느렸던 그룹이니만큼 현 시국이 잠잠해지면 보다 공격적인 활동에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노우맨과 스톤즈의 뒤를 이어 데뷔한 나니와단시가 탄탄한 일본 자국 팬덤을 앞세워 어떤 성과를 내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